네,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민주화 산업화 요람, 대한민국 지중해 도시 마산합포 국회의원 최형두입니다. 오늘 국제로타리 삼칠이이 지구 제육 년차 지구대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역을 위해서 열정적으로 봉사활동에 힘써주시는 칠십여 개의 클럽과 삼천여 명의 선배 동료 회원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특별히 국제로타리 삼칠이이 지구 거산 정영로 총재님께 큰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어, 창원, 진해, 김해, 창녕, 함안 등 우리 지역에서 헌신과 봉사활동을 해오신 모든 회원분들, 회원분들께 정말 감사 올립니다. 어, 며칠 전에 새로운 정부가 탄생했습니다. 지금 우리 사회와 우리 도시가 처한 문제는 정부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우리 로타리 같은 이런 민간 단체들이 헌신과 노력을 통해서 더욱 발전시킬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 최형두도 우리 지역을 위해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로타리안으로서, 저도 로타리안으로서 우리 로타리안 선배 동료 회원님들의 심부름을 앞장서서 하겠습니다. 많이 이끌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